동영상 찍으시면 크레인이 지금 여기가 설치되어 있고 위에 크레인이거든요.
네. 예.
크레인이 그래갖고 이제 볏짚 같은 거 갖다 줄 때, 예, 이거 들고 짜리 왔다 갔다 하면서 좌우 다 되는 거예요.
네, 계속 말씀하십시오. 음, 음,
전진, 후진, 좌우 다 되는 거 크레인이 이렇게 들고 갔다가 딱 다 떨어진 데 있으면 그 자리에 놔두면 줄 수 있게 그렇게 다 돼 있어요.
예. 아까 이게 뭐라 했죠?
요거 말고 저거
아, 저게 뭐라 했어요?
퇴비 교반기.
그래, 그만게.
교반기인데 이제 앞으로 이제 퇴비도 그렇게 구속해서 내라 그러잖아요.
음,
그러면 저것을 이제 저것이 스위치를 딱 넣어놔 보면은 지가 자동으로 퇴비를 싹 뒤집어 버려요.
음,
그래갖고 이제 움직이는 거리도 내가 입력만 시켜놓으면은 그 거리만 딱 움직이고 그렇게 다 돼 있는 설비예요.
예. 이거는 쓰고 있습니까? 쓰는 겁니까?
요건 사료 배합기인데 내가 저쪽 축사에 쓰는 것인데 저쪽 축사를 지금 헐어불고 새로 공사를 하고 있거든요.
예.
그래서 나 갖다 놓은 것이고, 예, 요런 것은 가지고 혹시 필요하면은 새로 오신 분이 필요하다면 내가 드릴 수도 있어요.
이건 가져갈 거네.
이것은.
음, 이것도 가져갈 거, 이건 가져갈 거고.
요거는 볏짚 자른 기계고, 예, 이거하고 저 뒤에 것은 내가 가져갈 것이고.
예.
그리고 이제 한우 번식 하실 분이 혹시 계시면은 요 축사를 지을 당시에, 자, 이쪽에는 한우 내가 젖소를 키우니까 이쪽에는 젖소를 키운 목적으로 지었어요.
음, 예.
여기 보면은 저 뒤에 보면은 그 2m 간격으로 송아지가 저쪽으로 한번 가보실까요?
음,
이쪽에는 문이 없는데, 저 송아지 나면은 다른 놈들이 막 때려 받아불고 그래요.
네.
그러면 그랬을 때 저쪽 보면 저 뒤에 보면 뭐 구멍 같은 거 있죠. 저기 저 밑에 저리 해갖고 송아지가 저 뒤로 나가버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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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면 저 뒤가 송아지들 놀이터예요.
음,
저쪽 저까지 다 돼 있어요.
네,
그리고 그냥 저기서 있다가 이제 젖 먹으려고 할 때만 여기로 들어오는 거예요. 그래갖고 젖 먹고 다시 저리 나가 저기서 놀고.
음,
그래갖고 저게 지금 저 비닐을 저 보면 저거 다 찢었는데 저건 교환할 거예요, 이번에.
네,
비닐을 해놓은 이유가 겨울 되면은 해가 이렇게 넘어가거든요, 이쪽으로.
네,
그러면 저기 햇빛이 엄청 좋아요.
음,
그래서 저를 안 덮어불고 비닐로 해놓고 그러면 햇빛이 여기까지 들어와 버려요.
음.
햇빛, 그 지붕도, 지붕 열어보면 지붕도 개폐식 열어져요, 양쪽으로.
아, 지붕이 개폐식이에요.
예, 개폐식이에요.
음,
저기 저것이, 저, 여는 뭐다.
음, 음,
저기 달려있는 것이. 지붕 양쪽으로 열어불고 저 햇빛 들어오고 그러면은 겨울에도 거의 전 축사에 골고루 햇빛이 다 들어요.
음.
그렇게 해놓은 겁니다.
그리고 CCTV 다 달려 있고 선풍기 달려 있고, 지금 이제 이것이 내가 이걸 팔리든 안 팔리든 작업을 할 것이 뭐냐면은 저 비닐을 저 교체하고, 저게 비닐 한 10년 됐어요.
이제
저 한 번 해놓으면 한 10년 써요.
아, 팔아도 이걸 해준다 말이죠.
그러죠?
예.
팔아도 나 해줄 것이 저거 비닐을 해주고, 그다음에 선풍기 요거 지금 요거 떨어졌잖아요.
예.
지금 떨어진 거거든요. 저거 새로 고정 다 할 것이고, 그 다음에 이 개폐식 지붕이 보면 여러 데 와이어가 떨어져 갖고 있거든요.
아, 네네. 네네.
요것도 나 다 수리를 해줄 것이고, 그 다음에 커튼 새로 지금 뭐 다 해다 놨으니까 해다 안 됐다가 다리 다 찾고 못 오고 있어요.
음,
이게 저거 커튼 새로 싹 다 해줄 것이고 그럽니다.
음,
이게 지금 소 수정을 시킨다거나 뭔다거나 했을 때 소를 잡아야 될 경우가 생기거든요.
예.
그럼 소 밥 먹으러 딱 들어올 때 저 끝에서 저 손잡이가 달려 있어요. 그러면 요것이 이 골가지고 이 홈이 여기 위로 딱 올라와 버려요.
음,
그러면은 소가 들어오면은 이렇게 목을 딱 눌리거든요. 그럼 지그들이 문을 지그들이 잠가버려.
아,
그러면 이제 못 나가게 해놓고 뭐 수정을 시키든지 주사를 맞히든지 뭐든지 그렇게 일을 할 수가 있고, 또 지금 한 칸에 보면 이 한 칸에가 요거 목걸이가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있잖아요.
음, 예.
욕심내서 키운다 하면 나는 이 네 마리를 키울 걸로 이렇게 네 칸 했어. 한 칸에 네 개를 만들었어요.
음,
밥 먹는 칸을. 그리고 이제 여기는 여기다가 볏짚을 주거든요. 이제 여기다가 볏짚을 줬는데 볏짚을 줬는데 목이 없으니까요. 양쪽에 터놓고 볏짚 먹고 들어와서 먹으라고 그렇게 해놓은 것이고.
아,
근데 해보니까 네 마리는 못 키우겠대요. 좁아서.
음,
이제 억지로 하려고 하면 네 마리 더겠죠. 근데 네 마리는 무리더라고. 캄캄해가지고 나오겠습니까?
괜찮습니다. 잘 나옵니다.
네.
아까 그대로 좀 설명하면.
그러니까 이제 요거는 이제 가벼운 거 막 그런 거 막 그런 거 올려놓게 창고를 나가 2층으로 지는 것이고, 여기 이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는 계단을 만들려고 했는데 그것도 또 무거운 거 들고 올라가려면 그러더라고요.
예,
뭐 때로는 올라가는데 무거운 것도.
음,
그리고 엘리베이터를 만들어 가지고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게 만드는 거예요. 저게 엘리베이터예요.
예. 그래서 이 안에 있는 것은 다 가져가시고, 예, 빈 공간.
예, 요건 이제 살림살이께 가져간다 가져간 것이고, 이것은 내가 드릴 수가 있어요. 이거는 뭐냐면은 지금 만들어서 아직 못 붙였는데 이거 있잖아요.
요거 이것이 저기 저 앞에 아까 보신 데 볏짚 준 데 있잖아요.
예, 그게 뭡니까? 네네네.
그 볏짚을 바로 줘본 게 성가시더라고.
예,
그래 요걸 다이를 만들어 갖고 비스듬히 삼각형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아서 그거 얹어 놓으면은 흙 같은 것은 밑으로 떨어져 버리고, 혹시 지가 이제 볏짚 같은 거 물어 들이려고 해도 그런 것이 소막으로 안 떨어지고 그거 떨어진 게 나중에 다 지가 먹거든요.
네,
그거 지금 다 하려고 해놨는데 내가 이래 갖고 지금 못 붙였어요. 그러니까 요것은 내가 드릴게요.
예. 뭐 대부분 더 찍을 게 없겠네, 이제. 됐네.
에이.